이 양배추를 꾸준히 드시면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뇌세포를 보호하는 치매 효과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컵으로 만들어서 주시면 숟가락으로 이렇게 떠서 먹기가 아주 편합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은아의 치매를 부탁해 신경과 전문의 이은아입니다. 이 양배추 샐러드가 정말 가성비 좋은 치매예방 샐러드입니다. 양배추가 브로콜리의 사촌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양배추는 야생 겨자의 잎눈이를 양배추라고 하고요. 야생 겨자의 꽃눈 줄기가 바로 브로콜리입니다. 그런데 브로콜리는 세계 10대 슈퍼푸드에 이제 들어가잖아요. 그만큼 좋은 성분이 많아서 이제 노화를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식품인데, 양배추도 거의 버금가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브로콜리는 양배추보다 좀 작고 더 비싸거든요. 근데 양배추는 이만한 게 한 3,000원에서 4,000원 정도 살 수 있지만, 하나 사면 온 가족이 한 제가 봐서 일주일은 먹을 수 있는 그런 <laughs> 양입니다. 그래서 양배추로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양배추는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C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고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거의 칼슘, 마그네슘, 인, 칼륨, 셀레늄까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이 양배추와 같은 십자과화 이제 채소에는 설포라판이라는 그런 이제 성분들이 있는데, 그 설포라판이 항산화 효과가 있는 겁니다. 뇌세포가 노화하고 빨리 죽어버리는 것을 막는 그런 효과가 있죠. 그리고 염증세포도 많이 줄여서 혈관이 노화하는 것도 이제 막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양배추의 장점은 가장 큰 게 섬유질이 아주 풍부하다라는 겁니다. 양배추에 들어있는 섬유질은 수용성 섬유질과 불용성 섬유질이 같이 들어있습니다. 아주 풍부하게요. 그래서 수용성 섬유질은 장내에 들어가면 유익한 그런 균들의 먹이가 되는 그런 이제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불용성 섬유질은 노폐물이 빨리 배출이 돼서 이런 배변 작용에도 도움이 되니까 몸 안에 어떤 나쁜 그런 물질들이 쌓이지 않게 하는 그런 이제 역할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양배추에는 소화를 돕는 성분이 많아서 양배추를 꾸준히 이렇게 양배추즙을 이제 드신 분들이 위에 어떤 궤양이라든지 이런 게 좋아졌다라는 이제 보고들도 이제 밝혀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양배추를 꾸준히 드시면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뇌세포를 보호하는 치매 효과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재료는 하얀 양배추, 적양배추를 준비하시고요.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사과를 조금 준비를 했습니다. 사과는 의사들이 제일 싫어하는 과일 중에 하나죠. 왜냐하면 사과를 매일 아침에 하나씩 먹으면 의사가 필요 없다라고 할 정도로 이 사과에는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C와 여러 가지 질병을 예방하는 그런 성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재료를 준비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치매를 예방할 때 꼭 드셔야 하는 그런 올리브오일과 발사믹 식초를 이용해서 소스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올리브오일 2숟갈, 발사믹 식초 1숟갈, 그 다음에 올리고당이라든지 약간 이제 넣으시면 약간 달달하게도 드실 수 있고요. 아, 난 단맛은 싫어 이런 분들은 올리브오일과 발사믹 식초만으로 해서 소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양배추를 준비하셔서 하얀 양배추를 넣고 그 다음에 적양배추를 이렇게 섞어줍니다. 그리고 이 위에 껍질째 썰어 놓은 사과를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토마토를 이렇게 올려줍니다. 이렇게 올려주고 그 다음에 올리브오일과 발사믹 식초, 올리고당으로 만든 소스를 이렇게 부어줍니다. 사실 올리브오일은 치매 예방하는 데 좋으니까요. 충분히 넣어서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미숫가루나 막 이런 거 드시고 이렇게 이제 식사를 이렇게 해결하는 분도 있는데, 사실 탄수화물만 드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숟가락으로 떠먹을 수 있는 양배추 샐러드를 만들어서 드시면 훨씬 더 뇌 건강, 치매 예방에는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섞어서 컵으로 만들어서 주시면 숟가락으로 이렇게 떠서 먹기가 아주 편합니다. 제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양배추가 굉장히 막 아삭아삭거리고 식감이 정말 좋고요. 그리고 아주 상큼합니다. 그리고 양배추는 씹는 식감이 단단하잖아요. 그리고 토마토는 좀 물컹하고 사과는 중간 정도의 어떤 강도이기 때문에 씹을 때 여러 가지 강도가 느껴지면서 뇌가 좀 자극되는 그런 효과도 있고요. 맛은 이건 꼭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서 드셔봐야 됩니다. 정말 너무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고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콩나물 요리하면 콩나물국, 그 다음에 콩나물 무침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예전에 도시락에도 콩나물 <laughs> 무침 많이 어머님이 싸주시고 했으니까. 근데 그렇게 콩나물 무침이나 국으로는 콩나물을 많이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약간 간이 세지면 좀 짜서 또 많이 먹을 수가 없죠. 그런데 이 콩나물을 이렇게 소금물에 살짝 데쳐서 샐러드를 만들어서 먹으면 훨씬 더 콩나물을 많이 섭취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몸에도 짜지 않은 성분으로 우리가 섭취할 수가 있으니까 섬유질도 많이 섭취하면서 그 다음에 콩의 좋은 성분도 우리가 다 흡수하니까 치매 예방에도 좋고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먼저 재료는 이게 콩나물을 이제 준비를 하시고요. 단백질과 키토산이 풍부하고 아스타잔틴이 풍부한 새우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손쉽게 준비할 수 있는 방울토마토라든지 그리고 양상추를 준비하시고 치즈를 이렇게 준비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쉬운데요. 먼저 콩나물은 찬물에다가 소금을 이렇게 한 티스푼 정도 넣고 팔팔 끓입니다. 그리고 콩나물을 한 1분 30초 정도 데치기만 하셔야 됩니다. 너무 푹 삶으면 이게 딱딱해지고 질겨져서 못 먹거든요. 그래서 채로 건져서 얼음물에 이렇게 담가 놓으시면 더 아삭아삭한 맛이 살아납니다. 그리고 양상추를 이렇게 씻어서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이것은 그냥 냉동새우입니다. 그래서 마트에서 파는 냉동새우를 끓는 물에 한번 살짝 데쳐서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방울토마토는 여러분들 씻어서 준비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양상추를 이렇게 밑에다 먼저 깔아 놓고, 그 다음에 콩나물을 이렇게 양상추 위에다가 이렇게 이제 올려 놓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새우를 이렇게 올려 놓습니다. 새우를 올려 놓으면, 네, 그리고 여러분들 집에 있는 양조간장 있죠? 양조간장에다가 식초를 조금 섞고 그다음 올리고당을 섞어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게 홍고추 이런 거를 이제 조금 넣어서 양념장을 만듭니다. 그래서 양념장을, 그리고 레몬즙을 조금 넣으면 좀 새콤한 맛도 더해줄 수가 있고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아삭아삭하고 맛이 있습니다. 콩나물이라고 생각이 들지 않을 정도로 아삭아삭해서 이게 콩나물일까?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이렇게 아삭아삭한 채소는 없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정말 아삭아삭한 식감이 좋고요. 그 다음에 새우를 올렸기 때문에 새우에 약간 탱글탱글하면서 단맛도 느껴지고, 이 양조간장에다가 레몬즙을 좀 섞어서 묽게 장을 만들었기 때문에 짜지 않고 새콤달콤 단맛도 느껴지고 굉장히 맛있는 샐러드입니다.
나는 양념 간장도 만들기 어렵고 새우도 구하기 어려워요. 이제 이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금 더 간단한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양상추를 마찬가지로 이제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콩나물을 올려놓습니다. 콩나물을 방울토마토가 있으시면 방울토마토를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치즈를 하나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치즈를 올려놓으시고, 양념장을 만들기가 나는 어렵다 이런 분들은 지난번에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오리엔탈 그 드레싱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적당량을 뿌려서 샐러드를 만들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한번 오리엔탈 드레싱과 치즈, 방울토마토를 이용한 콩나물 샐러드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이 새우와는 좀 다르지만 이 치즈의 약간 부드러운 식감하고 방울토마토의 탱글탱글한 그런 씹히는 맛하고 콩나물의 아삭거림이 조화가 돼서 이 오리엔탈 드레싱을 이용해서 먹었을 때는 훨씬 더 상큼한 그런 맛으로 더 많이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나는 오리엔탈 드레싱도 난 구입하기 싫다 이런 분들은 그래도 치매를 예방하려면 여러분들이 올리브오일을 꼭 먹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올리브오일을 이용한 콩나물 샐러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찬가지로 양상추 위에다가 콩나물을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방울토마토를 이렇게, 치즈를 이렇게, 올리브오일을 이렇게 충분히 뿌려줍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올리브오일을 매일 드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우리가 포도 식초라고 알려져 있는 발사믹 식초를 이제 뿌립니다. 요 위에. 그 다음에 이제 바질, 그 허브입니다. 항산화 성분들이 들어있고 해서 허브를 꾸준히 먹는 것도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사실 콩나물에다가 올리브 오일을 이용해서 샐러드를 만든다고 아무도 생각을 못할 것 같아요. 왜냐면 콩나물은 토종 한국 요리의 재료이고요. 올리브 오일은 이게 서양의 어떤 요리에 사용되는 이제 기름이잖아요. 그런데 궁합이 정말 잘 맞습니다. 올리브오일의 부드러운 맛이 콩나물의 이 아삭함에다가 이렇게 또 치즈의 약간 어떤 그 깊은 부드러움이 섞여서 아주 오묘한 맛을 내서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원장님, 샐러드 만들려면 칼로 썰어야 되고 너무 복잡하잖아요. 씻고 막 이제 이런 분들이 많은데 의외로 이 샐러드 만드는 게 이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칼 안 쓰고 쉽게 만들 수 있는 치매예방 샐러드 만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도마하고는 복잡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집에서 잘 드는 가위를 이렇게 하나 준비를 하십시오. 그래서 가위로 이 파프리카를 이렇게 반을 이렇게 자를 수가 있습니다. 쉽게. 그러면 얘가 이렇게 딱 벌어지죠. 그러면 이 안에 있는 이런 씨앗 같은 것도 이렇게 오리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치매를 예방하려면 손을 많이 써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왼손에는 파프리카를 들고 오른손으로 가위질을 하기 때문에 양쪽 손이 다 자극이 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간 색종이 오리듯이 이렇게 가위로 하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먹기 좋게 이렇게 이제 듬성듬성 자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내가 색종이를 오린다 이런 기분으로 이렇게 가위질을 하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파프리카를 잘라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같은 거 요즘에 또 구하기 쉬우니까 방울토마토를 넣으시고 블루베리를 씻어서 이렇게 이제 놨습니다. 그리고 달걀을 삶아서 이렇게 이것도 가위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뇌세포를 보호하는 효과가 있는 호두라든지 이런 견과류를 꾸준히 드시는 게 이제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견과류를 이렇게 올려놓고, 그 다음에 항산화 효과가 있는 올리브오일을 이렇게 뿌립니다. 이렇게 올리브오일을.
그 다음에 이거는 뭐냐면 마트에 가면 발사믹 식초라는 것을 팝니다. 우리나라 말로 하면 이제 포도 식초인데요. 그래서 이 발사믹 식초를 이렇게 조금 뿌려서 이렇게 드시면 약간 이 맛이 올리브 오일의 느끼한 맛을 잡아주면서 발사믹 식초가 약간 새콤달콤 하거든요. 그래서 이 색깔이 분명한 식재료들을 이용해서 칼을 사용하지 않고 아주 손쉽게 샐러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뇌를 100년 동안 잘 사용하시려면 매일매일 이렇게 치매 예방에 좋은 식재료를 사용해서 음식 섭취를 하시는 게 좋은데요. 복잡하지 않고 오늘은 가위질을 하면서 손 운동도 하고 그 다음에 뇌에 좋은 이런 음식들을 쉽게 섭취하는 방법들을 알려드렸습니다.